어, 큐티를 하시는 우리 순원들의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은 저도 도움이 되고자 우리 여름 수련회 때 은혜가 단 한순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큐티를 돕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큐티를 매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같이 저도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방학에도 큐티 나눔은 계속된다 이 말이죠. 오늘 본문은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았으니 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묵상을 했겠지만 저도 오늘 큐티 본문과 앞에 있는 것들을 이어가가지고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묵상한 키워드는 두 개인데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그리고 증언과 증인에 대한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야훼, 어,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은 아브라함 자손에게 한정되어 있던 신이었어요. 어, 유대 랍비들은 어, 하나님이 이방 민족을 창조하신 이유는 지옥의 불쏘시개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에게 국한되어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오늘 이야기에서 고넬료 이야기는 사도행전에서 선교적으로 구원적으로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이방인들도 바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지요. 일단 앞서 큐티에서 십 장 일 절 말씀에 고넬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고넬료라는 사람 소개 나오는데 이탈리아라고 하죠. 이탈리아입니다. 그 장화 모양의 이탈리아에 있는 한 장군, 백부장이죠. 백부장이라는 거는 백 명의 군사를 다스릴 수 있는 장군을 의미해요. 백부장이 있었는데 이 로마의 핵심 수도인 이탈리아에서 백 명의 군사를 다스릴 수 있는 정말로 힘이 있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십 장 십 절 말씀에는 베드로 환상을 보죠. 베드로 환상에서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구약에 먹지 말라, 하나님께서 깨끗하지 못하다라는 음식들, 그러니까 동물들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베드로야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당연히 구약에 있는 율법을 알고 있던 이스라엘 유대 사람이었기 때문에 먹지 않겠다는 대답을 합니다. 이것은 정답이에요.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통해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왜 속되다, 더럽다 하냐라는 거죠. 이 환상을 본 후에 베드로는 의문을 가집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런 다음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통해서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이야기를 그러면서 베드로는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합니다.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신다라고 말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묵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받아주신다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할례를 한 사람이 아니라 마음으로 할례를 한 사람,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의 이름에 죄사함이 있음을 믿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 구약의 율법에 있지 아니한 것이다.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다라고 하면서 그 당시의 유대교의 사상이었던 이면적 유대인만, 할례를 받은 사람에게만 구원이 임한다라는 그 사고방식을 확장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묵상하였던 고넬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확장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말씀하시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시작은 이 말씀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그런데 유대인의 사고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우리 베드로 얘기만 들어도 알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방인의 교제는 할 수 없다. 바울은 베드로가 이방인의 교제하다가 도망갔던 이야기를 통해서 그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게바가 베드로죠. 베드로가 안디옥에 있을 때에 책망받은 일이 있기로 내가 바울이 게바 베드로에게 대면에 책망을 하였는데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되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 야고보와 그런 사람들이 오는 것을 보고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물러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고의 확장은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이야기를 통해 확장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선교의 사고가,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의 사고가 넓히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전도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까지야 한정되어 있던 사고가 있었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오늘 큐티를 통하여서나 우리가 전도의 범위가 확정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 저는 선교를 떠납니다.
내일이죠. 오늘 합숙을 하고. 그런데 저가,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먹성이 어떻게 와닿았냐면은 경남대, 마산대, 창원지구의 도시선교회 복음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여기였다고 한다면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 나는 발리라는 그 나라로 확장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캠퍼스에서 창원 지역에서 해외 선교로 확장되기를 원하시는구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인이 되어 증언하라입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 그리고 구약의 예언자들이 기록한 모든 것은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걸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증인, 증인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증인입니다. 증언하는 건 증인입니다. 즉 구약에서는 오실 예, 메시아 예수님을 증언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얼마 전에 한 수는 도시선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사님, 어떻게 하면은 전도를 잘 할 수 있습니까? 라는 물음을 던졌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간사님, 어떻게 하면 제가 증언을 잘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랑 동일한 거죠. 여러분, 재판석에서, 재판석에서 증언은 큰 효력을 발휘합니다.
섰을 때.
중요한 것은 재판석에서 말을 조리 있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증언의 힘을 얻기 위해서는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그 증언은, 전도는 허위된 내용으로 진술하는 것이기 때문에 힘을 잃기가 쉽습니다. 그럼 증인이 무엇이냐? 예수님 사건을 목격한 사람을 일컫는데 오늘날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본 적이 있습니까? 당연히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증언할 수 있습니까? 증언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증인이 되고 증언할 수 있냐는 겁니다. 즉 증인이라는 것은 예수님 만났던 사람인 거고 구원받은 사람인 거고 모든 것을 포괄적인 사람이 바로 증인이라고 하는 것인데, 바로 이것이 성령님의 도움이 없어서는 우리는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은 바로 이천 년 전에 있던 이야기가 오늘날의 나의 이야기로 연결시켜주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건데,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신 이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느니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를 도우실 때 하나님과 전혀 연관 없이 우리를 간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성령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땅히 그것을 도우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하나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의 증언에 힘을 실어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사건처럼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성령님 충만을 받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록된 예수님 이야기가 구약의 증언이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바로 그분의 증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서 큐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았다. 이 말씀 통해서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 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고 이 일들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았던 여러분들 안에서 저는 전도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사고를 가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내가 교회에서, 내가 씨씨에서 뿐만 아니라 학과에서 그리고 밖에서도 확장되는 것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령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고를 바꾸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사건이 우리가 고넬료를 만난 것은 아니지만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간접적으로 우리의 사고가 확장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면은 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가 될 수 있는 이유는, 교훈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이 본문을 읽었다고 한다면은 어, 여러분들께서 언젠가 이 본문이 크게 와닿고 내 사고가 확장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름 수련회 이후에 신앙의 뿌리를 잡고 계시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정말 사랑하고요. 이렇게나마 이제는 떠나지만 계속해서 영상으로 좀 부족하지만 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여러분들이 신앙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순간적으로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